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을 알려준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요, 반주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네 개의 차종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테슬라 코리아 이야기입니다. 테슬라가 드디어 우리나라의 중형급 에스유브이, 전기 에스유브이, 바로 모델 Y를 공식 출시를 하고요. 현재 주문 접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모델 Y는요, 총 세 가지 트림으로 선보이고요. 온라인으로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기본 trim Standard Range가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롱 레인지는 육천구백구십구만 원, 퍼포먼스는 칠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에서만 보조금 전액을 지원을 받고요. 왜냐하면 올해부터 차량 가격이 육천만 원 이하인 것은 차량인 것은 보조금 백 퍼센트, 육천만 원 이상에서 구천만 원 이하는 오십 퍼센트, 구천만 원 이상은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어, 어, 얘기를 하자면 스탠다드는 백 퍼센트, 롱 레인지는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는 오십 퍼센트 둘 다 받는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행 가능 거리는 최대 오백십일 킬로미터, 어, 롱 레인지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로백이 삼 점 칠 초라고 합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기-, 기준으로요. 그리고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고 퍼포먼스 기준으로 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오 인승 또는 칠 인승 시트 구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칠 인승 옵션은 추후에, 어, 예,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매하는 건 거의 오 인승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모델 Y는 십오 인치 터치스크린으로 차량의 모든 기능을 접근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시트를 높이고 대시보드를 낮춰 전방 도로 시야를 더 넓고 편안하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 바로 모델 Y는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의 역대 에스유브이 테스트 에스유브이 중 칠 점 구 퍼센트의 가장 낮은 전복 확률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도로 안, 도로교통안전국에서 시행한 차량 안전도 테스트의 모든 범주 및 하위 범주에서 별 다섯 개를 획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시 차량은 청람, 하남 테슬라 스토어, 분당과 부산 테슬라 센터, 테슬라 갤러리 롯데백화점 영등포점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모델 Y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에스쓰리도 함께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어, 내외관 디자인을 바꿔서도 실내 공간을 더욱 편안하게 이용하도록 하고 또 주행 가능 거리를 향상을 했다고 합니다. 가격은 이제 스탠다드 로-, 레인지 플러스는 오천사백칠십구만 원, 롱 레인지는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퍼포먼스는 칠천사백칠십구만 원부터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렉서스 코리아 이야기인데요. 렉서스 코리아가 플래그십 세단 뉴 엘에스의 가격을 공개하고요. 현재 사전 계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 엘에스는요, 엘에스의 디엔에이인 정숙성과 안락함, 승차감 등 상품성 한층 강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multi-stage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또 적용해 부드러운 변속과 뛰어난 정숙력을, 정숙성을 실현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및 가솔린 전 모델은요, 풀타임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렉서스 플래그십만의 어, 탁월한 주행 안정성과 안락함 승차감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은 어, 다음 달 십육 일날 공식 출시가 되는데 제가 미리, 어, 사전 계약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미리 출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가격을 말씀드리면 엘에스 오백 에이더블유디 수프림은요 일억 이천칠백사십만 원, 럭셔리는 일억 삼천칠백삼십만 원, 플래티넘은 일억 오천이백만 원이고요. 하이브리드 모델 엘에스 오백 에이치 에이더블유디 같은 경우는 럭셔리 일억 사천칠백오십만 원, 플래티넘은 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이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차종 바로 기아차, 아 기아차가 아니죠. 기아 이야기인데요. 기아가, 어, 봉고 쓰리 전기차 특장차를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에 충, 출시한 봉고 쓰리 이브이의 축장형 킹캡 기반의 특장 모델인데요. 어, 전기차, 전기 특장차는요, 백삼십오 킬로와트 모터와 오십팔 점 팔 킬로와트 아워 배터리를 탑재해 등판 능력이 우수하며 완충 시 백칠십칠 킬로미터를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상형 냉장 탑차는 지하 주차장 출입이 또 가능하다고요. 음, 그다음 표준형과 플러스 내장 탑차는 각각 천오백팔십, 천팔백십의 화물실 높이를 갖춰 많은 양의 화물 적재가 용이를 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고요. 요 세 가지 모델이라서 파워게이트는 모터를 이용해 화물칸 끝단에 위치한 게이트를 전동으로 올리고 내릴 수 있어 작업시간 단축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본 적용한 것이 조금 편의사항을 대폭 기본 적용 특징인데요. 어, 전동식 power steering, paddle shift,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기본 적용이 됐다고 하고요. 또 운전석 통풍 및 열선 시트, auto light control 헤드램프, 그리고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등 고객 선호 사양이 기본 적용하고, 어, 쾌적하고 편한 운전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안전한 옵션도 또 제공이 된다, 적용이 된다 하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냉장 탑재 표준형은 사천사백이십일만 원, 저상형은 사천사백이십사만 원, 플러스형은 사천사백사십칠만 원, 윙바디는 사천사백구십일만 원, 파워게이트는 사천사백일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 정부 시 정부 화물 전기차 보조금은요 천육백만 원과 지자체 보조금은 좀 다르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취득세 백사십만 원 한도에서 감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차종 바로, 어, 랜드로버 차량인데요. 바로 랜드로버의 로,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어, 이천오 년에 처음 선보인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는요, 전세계적으로 백만 대 이상 팔린 베스트 셀링 모델로 랜드로버 역사상 가장 빠르며 강력한 성능을 갖춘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형은 이제 배출가스를 줄이면서 연비를 향상해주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바로 신형 삼, 삼 점 영 리터의 아이식스 인제니움 가솔린 엔진이 탑재됐고요. 최고 출력 삼백육십 마력, 최고 토크 오십 점 오에 있고요. 제로 빼기 육 점 육 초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전기 슈퍼차저가 장착돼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인데요. 이 전기 슈퍼차저와 또 연속 가변 밸브 리프트가 장착돼 또 트윈 스크롤 터보차저의 최적화로 된 조합으로 터보 래그가 없는 뛰어난 토크와 반응성을 자랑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또 장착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I, 아, 죄송합니다. 비아이에스지도 또 탑재해서, 어, 네, 이거는 이제 차량 감속 시 에너지를 저장하고 주행 재개 시 저장된 에너지를 엔진 구동에 활용해 엔진의 부하를 줄임으로써, 어, 배출가스 및 연비 향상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또한 이제, 어, 또 스포츠 에스브이알 모델도 또 선보였다 하고요. 오 점 영 리터의 브이팔 슈퍼차저 엔진이 탑재됐고 오백칠십오 마력 칠십일 점 사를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 말씀드리면, 어, 이 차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십일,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같은 피 삼백육십 에이치에스이 다이내믹은 일억 삼천삼백오십칠만 원, 오 점 영 에스씨 에스브이알은 일억 칠천구백사십칠만 원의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자동차뿐만 아니라요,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새로 추가, 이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내일 주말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으로부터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즐거운 주말 보내면서 코로나십구 아직 끝나지 않았던 점을 말씀드리면서 사회적 거리 두기 실천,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